며칠 전 가연에서 프로필을 보냈다고 문자를 받았습니다. 로그인하려는데 어, 로그인이 안 되네요. 예, 시도를 몇 번 했는데 에러가 나서 문자를 보내놨어요. 가연은 육 회 매칭이 기본이고 어, 가입한 지 지금 일 년 가까이 되었네요. 역삼 쪽에 있는 센터 가서 가입을 했고 센터의 금액 정산으로 어, 육백만 원 냈어요. 저랑 비슷한 사람 해달라고. 어, 그런데 어, 여기는 어, 추천을 할 때마다 어, 추천 매니저가 핸드폰 번호로 추천을 합니다. 예, 그냥 카톡으로, 평소에는 카톡으로 통, 어, 통화를 하다가 어, 추천할 때만 핸드폰 번호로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런데 전화기를 꺼놓은 건지 어, 핸드폰 번호를 안 받네요. 음. 제가 조건을 좀 까다롭게, 예, 노조도 안 걸리고 어, 불순한 사람이 안 걸리게끔 그 조건을 까다롭게 하긴 했지만, 제가 어머니랑 잘 지내니까 노인들이 좀, 어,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서 부모가 없는, 예, 제 나이 또래는 부모 없는 사람 만날 확률도 있거든요. 그래서 부모가 없는 사람 해달라 그랬는데 지난번에 부모가 있는 사람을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거절했습니다. 차라리 고아 출신을 해달라 그랬는데 어, 그런 사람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자녀는 없어야 되고 자녀가 있는 사람은 모두 배제했어요. 그리고 어, 노조가 있는 삼 인 이상 근무하는 회사의 직원은 싫다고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나를 노조로 돌리더라고요. 아이티 회사 직원도 어, 한두 번 어, 프로필을 받아보고 그 다음에 배제했습니다. 딱 그 시기에 어, 아이티 회사 사람들이 어, 해외로 예, 스카웃돼서 초청받는 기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좀 괘씸해서 어, 아이티 업체도 모두 배제했습니다. 부모 없고 자녀 없고, 예, 왜냐하면은 그 자녀들이 나를 스토킹하면서 이득을 보기 위해서 개로 돌려지는 사태가 있었거든요. 거기다가 이혼한 와이프가 와서 해코지를 하고, 예. 그래서 어, 자녀 있는 사람은 백 퍼센트 배제하라고 했습니다. 자녀 없고 부모 없고 어, 저를 어, 이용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접근하는 사람을 모두 배제하기 위한 장치라 어, <clears throat> 이 매니저는 어, 그런 사람 없다고, 예, 계속 말을 하네요. <laughs> 그래서 없으면 말하라 얘기했는데 프로필을 추천을 했네요. 그래서 저는 어, 이제 비혼 쪽으로 마음을 접고 있어요. 예. 타인의 자녀들 모두 혐오스럽고 어, 저에게 오면은 모두 어, 귀신이 들리, 들리게 될 것입니다. 예, 저를 의도적으로 스토킹하는 일이 없으면 좋겠네요.
제발 귀신 들려서 두 번 다시 내 주변에 나타나지 마세요. 가연에서 자녀 있는 사람을 배제한 이유입니다. 방송에 출연하고 싶은 자녀를 둔 어, 자들이 <clears throat> 제 옆에 와서 일론 머스크 영상을 디립다 보고 있고, 예. 그래서 저는 개고생을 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그 비티에스 부모가 주변에 오면 일론 머스크 영상을 보더라고요. 그렇게. 예. 그 사람 뭔데 주변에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는 노래를 들은 것밖에 없어요. 그 당시 아주 옛날에. 비티에스 팬들이 너무 괴롭혀서 저는 어, 비티에스 노래 안 듣습니다. 절대. 예, 그 쓰레기들. 자, 그리고 어, 배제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운동선수. 어, 제가 사는 곳이 저 야구부가 특화된 서울고 뒤쪽에 사는데 어, 정말 스트레스 쌓이네요. 어, 야구하는 사람 정말 혐오스럽습니다. 운동선수는 혐오 그 자, 자체예요. 예. 운동선수를 배우자로 맞느니 어, 목에 칼이 들어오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어, 그러면 누가 어, 이쁘지도 않고 그런 어, 까다로운 어, 너랑 결혼을 하냐. <laughs> 그래서 그냥 어, 비혼으로 갈까 합니다. 내가 비혼으로 돌아섰어도 어, 가입되어 있는 가연 결혼정보에서는 저를 응대해야 되죠. 여섯 번 매칭 중 단 한 번도 매칭이 되지 않았어요. 전에는 어, 주말에도 전화를 받았는데 지금은 전화를 안 받네요. <laughs> 뭐 어, 이득 볼 게 없나 보죠. 예. 저처럼 개돌림 당한 사람은 어, 도와준다 도와준다 그러면서 어, 결혼정보회사도 이용을 한다는 거 어, 알아줬으면 좋겠네요. 사람들이. 이용을 할 대로 하고 어, 안 되면 그 그냥 어, 포기하게 만드는 음. 그게 계좌파의 결혼정보회사 듀오였고요. 어, 가연도 어, 그렇게 크게는 다르지 않다. 천, 어, 천팔백만 원 들었습니다. 육 년, 칠 년 사이에 세 번 가입했고 어, 천팔백만 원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비혼족이 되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이제 어, 비혼에 대한 전시를 한번 해야겠다. 어, 아직도 지저분한 게 있는 것 같아서 어, <clears throat> 부모에게 혜택을 받지 못하는 어, 다른 부모를 찾아다니는 어, 죽은 영혼들. <laughs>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아, 지네 부모에게서 혜택을 받지 못하니까, 지네 부모가 어, 타인 취급하니까 아, 다른 어, 자신을 키워줄 다른 부모를 찾고 있는 거구나. 아, 그런 어, 그 그 죽은 사람들이 그런 짓을 해요. <clears throat> 죽은 영혼들은 어, 타인의 자궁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식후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를 스토킹하는 사람, 어, 젊은 사람, 예, 앞으로 창창한 젊은 사람이 있다면 아, 그 사람은 어, 죽은 영혼이구나. 예, 죽은 영혼들이 타인의 자궁에서 재탄생하는 걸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좀 퉁퉁한 사람들을 쫓아다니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그런 사람은 아, 저 사람은 어, 좀 귀신 들린 학생이구나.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귀신 들린 학생은 귀신, 귀신의 특성은 타인의 몸에서 자궁에서 어, 그 사람의 몸을 부풀려서 다시 재탄생하고 싶은 어, 그런 어, 그 회생의 어, 반복을 하는 게 티벳사자의서에 적혀 있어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저를 스토킹하는 청소년들을 보시면 아, 그 사람들은 귀신 들린 사람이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죽은 영혼, 어, 죽은 영혼을 품은 사람이구나. 혹은 그 사람의 영혼이 죽었구나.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태어나지 않으면은 어, 자신을 바로 세울 수 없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런 귀신 들린 사람은 퇴마술로 없앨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퇴마사는 아니고 어, 단지 어, 컨텐츠나 이런 걸 많이 봐, 책이나 이런 걸 어, 보면서 어, 그냥 그런 애들을 좀 어, 없앤, 없애는 방법? 어, 저는 잔인하게 없애는 방법밖에 몰라요. 컨텐츠는 그런 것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가끔 걔네들이 미쳐서 돌아다닐 때가 있더라고요. 예, 저한테 오지 마세요.
이런 귀신 들려서 다른 사람의 자궁에서 태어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게 있어요. 뻐꾸기. 어, 뻐꾸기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들을. 어, 제가 육, 칠 년 동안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했지만 어, 결혼정보회사에서 그 사실을 <clears throat> 어, 공개를 꺼려하는, 그리고 내가 공개를 하면은 제삼자 지저분한 사람이 없어지는 어, 반복이 된 것을 토대로 생각해 봤을 때 어, 결혼정보회사에는 어, 재벌과 결혼하기 위해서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하는 사람도 있구나 어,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내가 초기에 그런 걸로 돌려준 적이 있었거든요. 예, 재벌과 결혼하고 싶어 한다면서 <clears throat> 노조일을 떠맡기거나 어, 그런 어, 사람들이 저에게 쏟아졌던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거는 결혼정보회사의 농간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